별 버리고 가저 방울 소리만 울리며 가을 속으로 떠났다. 술병에서 별이 떨어진다. 상심한 별은 내 가슴에 가볍게 부서진다. 그러한 잠시 내가 알던 소년은 정원의 초목에 패서 자라고. 문학이 죽고 인생이 죽고 사랑의 진리마저 애증의 그림자를 버릴 때 목마를 탔는 사랑의 사랑은 보이지 않는다 세월은 가고 오는 것 한때는 고립을 피하여서 들어가고